자, 원피스 랜덤 디펜스 십 점 칠구칠. 이런 패 상대 아니면 슈가 찍고 싶긴 하죠. 아니면 코비. 저기 나오는 아는 한 보고 지릅시다. 페로나? 아, 진짜 고민되는데? 이거 저 슈가 갈게요. 질러봅시다. 에이스배 살짝 있고. 아, 모건이 떴네 하필. 원래 이렇게. 마르코. 이러면 한번 고민은 되네. 고든 한번 해볼까? 나도 네 개만. 오, 오뎅 쪽? 다섯 개. 오뎅 쪽? 애매. 오, 이러면 그냥 물댐 쪽도 나쁘지 않아요, 진짜. 물댐 갈까? 물댐 핫 진짜 많이 안 가긴 했는데 최근 들어서. 물댐 가자? 큰 역할 했다. 아, 압살롱 하나만 지금 주면 안 되냐? 허... 네 개? 그래, 이것까지만 하자. 일단 흰수염 버기영호남은 어느 정도 확정 같은데요, 저는. 오, 뭐야. 모습도 많이 필요하고. 이거는 나전부터 찍을 거예요, 나미전설. 그래야 돼.
모건이 있으니까 모건을 좀 돌려야 되잖아. 아살롱. 물, 물 되면 다 딜러지. 지금부터 잘 찾으면 돼. 할 수 있다. 보물상자. 뭐부터 찍을지 좀 행복회로 되는데요? 이게 맞아? 너무 재밌잖아. 그렇잖아. 레베카도 찍을만하고, 로우도 있고, 버기도 잘 뜨고, 미쳤다. 에이스도 충분하고. 뭐야, 부족한 게 뭐야? 버형부터? 근데 이거 찍으려면 버형부터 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하다. 나이스. 와, 실화냐? 제가 말했죠. 선택이 세 부대 된다고. 천년광대. 나이스. 저 여러분들 뭔가 되고 있죠? 오케이. 이거는 도플라밍고 그거. 이거 흔함이 좀 아쉽다. 이쪽으로 너무 몰렸거든? 여기 조금만 빠져주지. 칼. 바르트로메오. 레베카 좋아. 대적 킹피어. 이래도 선이 두 부대 남음. 초월도 기대 중. 제발. 으, 족보구다. 어? 잠깐만. 루피 초월 될라나?
I think I must be ahead.
너 reroll 한번 해보자. 안 되네. 루, 나 선이가 되게 많거든? 루피 초월에 크래커 가면 오상이거든요?
I thirst for more.
다 계획이 있다고?
지금도 졸라 세거든? 아, 근데 루피초 강화는 안 되겠네. 아, 될라나? 네 개. 되네? 이걸 이렇게 빼네. 재밌네. 오상위 아니야? 이러면? 근데 나올만 하긴 했어. 똑같은 걸 몇 개 만드냐? 카타 나왔고.
The blood elves
야, 오상이야. 이거. 하나만 더 나오면 돼. 야, 하나만. 야, 하나만. 하나. 하나. 끝. 제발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조로, 루피. 끝 아니냐? 경호조합. 크으, 지렸다. 이게 되네. 오상이가 되네. 지렸다. 오상이. 진짜 지독하게 뽑았다, 야. 딜 미쳤다, 그냥. 오상이.
루초, 루초, 힘불, 그 다음에 버영, 레베카, 카타쿠리. 와우. 와, 얼마만이냐? 오상위. <laughs> 아, 나도 찍고 나서도 웃기네, 이거. 이거 맞아? 야, 이거 맞아? 야, 잠깐만. 에이, 오바지마, 진짜. 이거 세면 안 되지. 자, 독약 날라갑니다. 표! 풀깍. <laughs> 와우. 와우. 와우.